이렇게 회사 다니는 거 안 불편해? 아빠가 걱정돼서 그래. 정 힘들면 정신과 치료라도 좀 받지 그래.
아, 아빠까지 다 미친 사람 취급하는 거야? 안 그래도 사장님까지 나 내쫓으려고 하시는데.
뭐? 아니, 너를 왜 내쫓아? 네가 뭘 잘못했다고?
중국 지사로 발령 내시겠대.
뭐? 아, 진짜 정말 너무들 한다, 진짜.
아빠 생각엔 나쁘지 않은 것 같아.
여보.
너희 회사 중국 시장 매출도 나쁘지 않고 앞으로 공격적으로 마케팅할 생각이지 않니? 가서 중국 현지에 맞는 상품도 기획해보고. 혜미 너한테 아주 좋은 기회야. 가만, 이참에 우리 가족 다 같이 중국으로 나갈까?
아빠.
아니, 이가 자꾸 왜 이래? 당신 은행에서 무슨 일 있지? 맞는 거지? 설마 당신
뭐? 뭐?
행장님이 중국으로 지점장 발령내시고 싶어해? 그런 거지? 그러니까 다 같이 가려는 거 아니야? 잠깐만. 하긴 가는 것도 나쁘진 않지. 해외 다녀오면 승진에 유리하잖아. 우리는 여기 있을 테니까 당신 혼자 다녀와. 몇 년 동안 쭉 다녀와도 돼.
그런 게 아니야. 혜미야, 아빠 말 잘 생각해봐.
아빠는 내 편이 아닌 거지?
혜미야, 아빠가 왜 네 편이 아니야?
아니, 내 편은 아무도 없어.
그런 게 아니라.
여보세요? 네? 지금